2024년 2월 예측 주셀리노 루즈 작성. 예측은 예정이 아니다. 아과스 데 린도이아 2024년 1월 27일 1. 에콰도르에서는 실종과 혼란, 대규모 화재를 동반한 폭염, 물 부족, 정전, 일부 지역의 강풍을 동반한 폭우 등 정치적 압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2. 규모 7, 0의 강한 지진이 인도네시아를 강타하여 피해와 인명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화산 폭발로 인해 자카르타의 피해와 대규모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3. 미국과 캐나다는 일부 지역에서 폭우, 홍수, 많은 눈 등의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무기 공격으로 인해 12명 이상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 4. 폭염, 뎅기열 모기, 지카, 황열병 및 폭우로 인한 더위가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브라질, 콜롬비아를 강타하여 여러 차례 가뭄을 일으켰고 다른 지역에서는 여러 지역에서 산사태, 폭풍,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5. 블리자드는 거의 모든 유럽, 독일, 오스트리아, 스위스, 러시아, 폴란드, 영국, 루마니아, 미국을 강타하며 여러 지역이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6. 일본에서 열차 사고가 발생해 25명 이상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 나라의 지진. 7. 태국의 화재와 공격으로 인해 수도 근처에서 많은 사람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 8. 말레이시아, 라오스, 스리랑카의 폭우, 홍수로 인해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고 산사태로 인해 일부 지역에서는 매장이 발생합니다. 9. 리히터 규모 6, 0의 지진이 파나마를 강타하여 수도 주민들을 위협합니다. 10. 홍수로 인해 일본, 한국, 중국, 홍콩, 마카오, 대만 등 다른 지역에 피해가 발생하고 폭설로 인해 공항이 마비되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11. 몽골, 시베리아, 히말라야에서는 눈보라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많은 치명적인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사태는 일부 지역을 덮고 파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12의 태양 플레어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13. 미나스 제라이스, 리우데자네이루, 브라질 바이아, 상파울루 및 미나스 제라이스의 일부 기타 지역에 폭풍이 발생하여 사망자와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14. 정치인에 대한 대규모 공개 시위와 유명 정치인의 해임을 요구할 것입니다. 반면에 브라질의 주요 부패 스캔들과 국민에 대한 쿠데타, 정치인과 당국 사이의 배신은 갈등과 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15. 필리핀에서는 지진으로 인해 무고한 희생자가 발생하고 폭우로 인해 홍수가 발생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16. 독일에서는 공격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시위와 정치적 싸움, 경제는 훨씬 더 많은 실업을 겪을 수 있습니다.
17. 터키의 폭탄 공격으로 수도에 가까운 도시에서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7. 영규모의 지진이 전국을 강타했습니다. 18. 아프가니스탄에서는 분쟁과 공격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피해를 입을 수 있으며 국민들 사이에 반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19. 일본에서는 폭설이 내려 인명피해와 사망사고가 발생해 여전히 큰 우려가 있습니다. 20. 과테말라, 벨리즈, 자메이카에서는 강한 바람과 폭우로 인해 파괴가 발생하는 반면 시위가 국가를 강타했습니다. 21. 페루에서는 강한 지진으로 인해 많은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몇 번의 산사태로 인해 작은 마을이 파묻힐 수 있습니다. 22. 튀니지에서는 공격으로 인해 무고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될 수 있습니다. 23. 콜롬비아 슈퍼마켓에서 폭탄이 터지면 12명 이상이 사망할 수 있다. 24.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고 해당 국가의 건물을 철거하려는 시도가 발생했습니다. 25. 강한 지진이 중국을 강타하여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징후는 사상자가 있는 소형 비행기 추락 가능성이 있음. 26. 관세 인상, 부패 스캔들, 지역 경제 문제에 대한 불만을 표명하는 아르헨티나의 주요 시위, 즉 이전 정부가 남긴 잔여물과 문제점이다. 27. 영국에서의 공격은 수도에 가까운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습니다. 숙취와 다양한 폭풍도 있습니다. 28. 멕시코에서 피해자에 대한 공격은 주민들 사이에 공포를 불러일으키고 갱단 간의 갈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29. 강한 지진이 일본을 강타하고 오염 수준으로 인해 일본해의 원자로에서 배출되는 정부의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30. 눈보라가 이탈리아에서 불가사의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비로 인해 피해, 홍수 및 산사태가 발생합니다. 31. 프랑스에서의 공격으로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인구와 관광객 사이에 두려움을 유발합니다. 폭우와 폭풍으로 인해 파괴가 발생합니다. 32. 폭우와 강풍이 말레이시아, 인도, 대만을 강타하여 잠재적으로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3. 스페인, 포르투갈, 이탈리아에서는 폭우와 홍수가 일부 지역을 덮쳤습니다. 화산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34. 남아프리카에서는 수도에서 폭력 문제와 일부 범죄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가의 실종과 폭우로 인해 홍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5. 러시아에서의 공격으로 인해 러시아 내에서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고 사망할 수 있습니다. 지진은 파괴를 일으키고 추위는 나라를 벌한다. 36. 폭우로 헝가리, 크로아티아, 체코슬로바키아, 폴란드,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불가리아의 홍수가 발생했으며 일부 도시에서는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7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에서는 일부 지역에서 폭우와 도로 낙석이 발생했습니다. 38 아일랜드, 스코틀랜드와 호주 뉴사우스웨일즈 시드니에 폭우가 내리면 홍수가 발생하고 국가에 막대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9 뉴질랜드 웰링턴에 비와 강풍이 불어 심각한 홍수 문제가 발생하고 거의 전국에 많은 비가 내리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40 중국에서는 일부 지역에서 가뭄과 강한 가뭄이 일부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반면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높은 대기 오염으로 인해 41 리히터 규모 7, 0의 강한 지진이 발생함, 대만. 42 칠레의 지진은 무고한 사람들을 죽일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폭우로 인해 피해가 발생합니다. 43 네덜란드에서는 강한 바람을 동반한 폭우로 인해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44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연방 영토에서는 폭우로 인해 산사태, 홍수 및 차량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45 하와이에서 화산은 다시 어려움을 알리고 새로운 폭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폭우로 인해 섬이 파괴될 것입니다. 46 아이슬란드와 그린란드 지역의 화산 문제, 폭우로 인해 홍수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47 폭우는 산사태 및 기타 홍수 위험과 함께 캐나다에 위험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48 미국은 공화당 민주당 간의 주요 갈등으로 변할 수 있으며 미국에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모두 조 바이든 대통령에 반대합니다. 49 브라질의 갈등과 공개 시위로 인해 부패에 연루되고 국민의 뜻을 따르지 않는 당국과 정치인이 추방될 것이며 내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과 당국, 그들의 가족.